야, 야, 실제로 방송 찍고 있다.
하나, 둘, 셋.
오, 예.
또 해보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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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얼굴 좀 보자. 우리 승재 얼마나 컸어? 잘 봐. 야, 이 형 잘 봐봐. 야, 예찬아, 예찬아.
에이,
잘 봐봐.
내가 나빠져.
나빠지면 나가 더 좋아.
이것도 승재. 저것도 승재.
난 방송 찍는 중이다.
내 손에 찍다니.
야, 저쪽까지 가면 우리 1등이야. 승재야, 안녕.
우리 저쪽까지 들어가 1등이야.
나 1등.
1등.
꼴등.
어느 쪽으로 가? 나, 어, 잘 됐네. 나 이쪽으로 가.
나도, 이- 나 이쪽으로 가야 돼. 안녕.
안녕.
개뽕. 개뽕이야, 나 이쪽 안 가.
나 좀 기다려주실 분.
왜?
신발 부츠를 신어야 돼.
아니야, 이걸로, 그걸로 씻고 가.
나 좀 기다려주실 분.
아니지?
내가 월요일 때 뭐 사준다.
여기가 내가 1등.
월요일 때 내가 뭐 사준다.
어, 내가 기다려줄게.
어.
넌 필요 없어.
천 원. 천 원짜리 사줄게. 아, 기다려. 내일 딱 이천 원 갖고 올 거야. 아, 내일이래, 월요일 때.
어, 왜 찍나?
그때 동안 닌 사진이나 찍어.
음.
방송.
난